Bitch, you want it, you can have it.
우와, 너무 좋다. 넓고 통유리여가지고 엄청 좋아 보이는데 거기다 또 앞이 바로 바다야, ocean view. 어때? 와, 여기 진짜 좋다. 어, 바닷소리 뭐야? 화장실 밖에도 무슨 바다를 보면서 샤워를 할 수 있어. 와, 이거 진짜 좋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세면도구 같은 것도 있고 여긴 진짜 딱 여럿이 와가지고 파티하기에도 좋다. 필요한 게 다 있네요. 수건하고 드라이하고 뭐 이렇게 다 있어요. 또 머리끈 같은 것도 있나 보다.
예, 두 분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좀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 일산에서 왔어요. 아까 좀 일찍 와가지고 커플분들이랑 같이 사진 찍어줬거든요.
예. 누가, 누가 찍었다고요?
어, 아, 저.
아, 저분 둘이 찍어주셨다고요?
저분들하고 서로 사진 찍어가지고 한참 사진 찍다가 잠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건데.
예. 어, 저도 이제 중간중간 사진이랑 다 찍어드릴게요.
어,
좋죠?
이걸로 찍어주시나요?
아, 이걸로 찍죠.
아.
예. 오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놀고 가고 싶네요. 아, 지금 평일에, 오늘이 월요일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주말에는 얼마나 많았어요?
이거에 한 두 배 되신다고, 두 배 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엔지, 엔지, 엔지.
아, 원래, 원래 안 이러거든요?
예.
근데 너무 표정이 <laughs> 로봇 같으셨어요.
맞아요?
죄송해요. <laughs> 보통 여수에서 사시는 분들은 낭만포차거리 안 가세요?
예. 그, 저희 만약에 진짜 맛을 원하신다면 저희가 맛집을 추천해 드릴게요.
어디가 맛집이에요?
이제 라테라스에서 사장님의 맛집이라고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오.
사장님이 가시는 술집 그런 데가 있어요.
오, 그러면 진짜 맛집이잖아요.
그런 데가 맛집.
이게 진짜 다 통유리고, 아니, 저는 화장실에서 바다 보이는 데는 처음이거든요.
예. 예.
너무 깨끗하고, 여기가 이번에 새로 생긴 데라고.
그,
맞, 맞나요?
아, 이런 인터뷰 좋네요.
<laughs>
이런 인터뷰 좋아.
자쿠지에서 마실 맥주 사러 가고 있어요. 여수 맥주를 먹고 싶은데 맥주는 여기가 끝인가? 어, 아, 여기 있다. 어, 나 얼굴에 머리카락 왜 이렇게 많이 묻어? 이건 어때?
그래? 강한 입화.
오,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육 점 오 도야.
<laughs>
아, 나 이런 사람 없는 데가
여기는 물이 따뜻해서 놀다가 여기에서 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디 가십니까?
안쪽에도 풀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안쪽으로도 가볼게요.
여긴 조용하죠?
아, 너무요.
이런 데를 좋아하시구나.
조용하고 좀. 아, 너무 이쁘다. 아, 여긴 다 이뻐. 나 이거 입고 들어갔었어?
괜찮아.
오이고, 나왔다. 나왔어.
이건 안 쓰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요? 보, 보호입니까?
어, 여기 너무 이쁘다.
그죠?
어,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진짜 마, 나중에 가족들이랑도 와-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 예쁘니까. 어, 여기 너무 예쁘다. 상기야, 너 지금 너무 예뻐.
일로 와봐, 여기 쓰다듬어.
어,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인생샷 찍어줄게. 너무 예뻐. 한 번만 놀아줘.
수지.
어우, 떠. 소주야?
어, 햇빛 쬐니까 좋다.
어, 너무 좋다.
뭐, 이게 써 있는 거?
아, 그러지 마. <laughs> 짜증나.
아니, 버블 파티 영상이 뭔가 막 엄청 신나고 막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 막 그 이바, 이비자?
예.
해외에 있는 그런 막 버블 파티 같아서 그거 보고서 가자.
음,
<laughs> 여수로 떠나자.
오시기 잘했죠.
너무요. 지금 이렇게 요트 보고 좀 노을 지고 이러는 것도 너무 좋고 조금 이따 버블 파티 하는 거 너무 기대돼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제, 저 처음에
하루
예.
서핑 하던 날 강사님이셔가지고 어, 그렇게 만났어요.
그렇게 만나셨구나. 잠깐, 잠깐, 잠깐. 이런 거 놓지 마. 자, 자. 잠깐, 잠깐.
고급 정보를 또?
이런, 이런 또 러브 스토리. 자, 한 시간을 한 이십 초 전으로 돌려보시게요.
<laughs> 뭐야?
두, 두 분이 어떻게 만나셨다고요?
양양에서 서핑하다가 저 처음 서핑하는 날 강사님이셨어요.
운명이네.
<laughs> 계속 그 막, 막 서울에서 사람들 많고 막 웅성웅성 하다가 이런 데 와가지고 좀 쉬고 바다 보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네. 그죠.
그래서 제일 안심되는 게 청정구역.
코로나. 위쪽은 장난 아니죠.
아, 지금 오늘도 막 확진자 나오고 이러는데 여기는 그래도 다 보니까 그리고 건강하신 분들만 <laughs> 오시더라고요. 안심되는 게. 청정구역. 빨리 와.
나 핸드폰만 주고 가.
아, 빨리 와.
핸드폰이랑 담배만 줘.
이따 뵙겠습니다.
조금 이따 나올게요. 상기야, 너 약간 여기 빌린 사람 같은데?
고양이.
어?
고양이.
어디 고양이? 어, 여수 고양이들은 왜 저렇게 다 하얀색에 검은 색깔 그거지? 그치? 다 가족인가? 날씨가 무슨 외국 날씨야. 체크아웃 했어?